자, 다들 저녁 맛있게 먹었죠? 저녁 맛있게 먹고 푹 쉬고 오라고 일부러 이렇게 늦은 시간에 잡은 거니까 다들 불만 없죠? 오케이. 다 모인 것 같으니까 이제 시작하죠. 아, 맞다. 시작하기 전에 어제 붙인 포스터 누가 만들었어요? 홍보국장? 막내가? 막내가 포스터 만들고 홍보국에서는 아무도 확인을 안 했나 봐요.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죠. 거기 포스터 가져와 볼래요? 뭐가 잘못됐을까요? 그 공모전 마감일이 언제예요? 그쵸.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이거 학교 건물 내에 다 붙은 거 알죠? 어쩔 거예요? 응? 내가 발견해서 다행이지. 어쩔 뻔했어요. 공모전은 기간 지키는 게 중요한데. 제가 오늘 그것 때문에 담당자한테 불려가서 한 소리 듣고 왔어요. 무슨 일을 그렇게 하냐고. 응? 나중에 일 생기면은 너네가 다 책임질 거냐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홍보국은 어떻게 생각해요? 응? 막내야, 어떻게 생각해? 아니, 막내야. 내가 너한테 욕을 했어, 뭘 했어? 왜 울어? 응? 뭘 잘했다고 울어. 안 그래도 축제 준비 때문에 바쁜데 이렇게 일을 두 번 해야겠어요? 어?
일단 그 포스터는 홍보국에서 알아서 하고, 아니다, 알아서 하라 했다가 또 어떻게 할 줄 알고. 막내야, 그거는 너가 만든 거니까 너가 책임지자. 다시 수정해서 내일 다시 다 붙여, 알았지? 자, 그러면 본회의 시작하죠. 혹시 뭐 건의사항 들고 온 사람? 말해봐요. 그거는 제가 시설과에 연락 한번 해보고 무슨 결정 나는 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바로 전달해줄게요. 그래서 건의사항은 없죠? 그럼 일단 축제 진행 상황 어떻게 되는지, 어제 얼만큼 하고 갔는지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말해보죠. 아, 잠깐. 막내야, 너 언제까지 울래? 어? 회의 안 할 거야? 지금 너가 울어가지고 회의 흐름이 자꾸 끊기잖아. 하, 지금 축제 준비 때문에 바쁜데 회의에 참석할 거면은 그만 울고, 아니면 그냥 나가. 아, 그냥 막내야, 그냥 나가 있어. 진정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나가 있어. 아, 다시 시작하죠. 여기부터 말해봐요. 다음. 그거는 제가 나중에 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때 다시 상의하는 걸로 하고, 다음.
그리고 뭐 이 정도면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각자 맡은 위치로 돌아가서 뭐 문제 있으면 연락하고, 알았죠? 다 하면은 그냥 다 했다고 연락해주고 가면 돼요, 알았죠? 네, 축제 끝날 때까지만 힘냅시다, 우리. 막내가 맡은 곳은 제가 어떻게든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네, 그냥 각자 맡은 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막내야, 이제 들어와. 아휴, 왜 울어, 막내야. 응? 아니지, 이제 둘이 있으니까 애기지. 애기야, 왜 울어? 울지 마. 응? 아휴, 진짜. 그러게, 잘 확인했어야지. 응? 아휴, 울지 마, 또. 왜, 언니가 무서웠어? 내가 애들 다 같이 있는데 애기만 막 편애하고 그럴 순 없잖아. 애기도 이해해줄 수 있지? <laughs> 이해 못해? <laughs> 알았어, 언니가 잘못했어. 미안해. 아이고. 애기야, 우리 기분도 꿀꿀하고 일하기 싫은데 데이트하러 갈래? <laughs> 아니, 사실 땡땡이 칠 순 없고, 이 포스터는 내가 나중에 오늘 일 끝내고 나서 할 테니까 일단 애기가 맡은 구역 가서 축제 준비 같이 하자. 언니가 도와줄게. 그게 데이트지 뭐. 애기랑 그냥 같이 있으면은, 함께 있으면 그게 데이트지? 다 울었어? 아이고. <laughs> 아, 귀여워. 진짜 어떡해.
야, 너 그렇게 울지 마. 응? 진짜 아까 우는데 내 마음도 불편하고 안아주고 싶고 눈물 닦아주고 싶고 한데 그럴 수도 없잖아. 아니, 아까는 이제 회의해야 되는데 애기가 너무 우니까 그랬지. 그게 화낸 건 아니고. 아휴, 이리 와, 애기야. 한번 안아보자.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뭐 어때? 아무도 없어. 그래서 말인데 아무도 없으니까 키스할까? <laughs> 아, 왜? 당연히 장난이지. 어떻게 여기서 키스를 해? 어? 어디 좀 으슥한 곳이면 몰라. 갈까? <laughs> 에휴, 애기야, 다음부터 놀지 마. 알았지? 이제 언니랑 같이 일하러 가자. 손잡고. 아이고, 착하다. 이렇게 애기랑 손잡고 있으니까 되게 좋다. 우리 그냥 확 공개연애 해버릴까? 그러면은 남의 눈치 안 보고 손잡을 수 있고 안을 수 있고 뽀뽀할 수도 있고. 그건 안 돼? 알았어. 언니가 많이 참을게. 대신 축제 끝나면은 참고 그런 거 없는 거 알지? 각오해야 돼, 애기야. 적당히 괴롭히도록 노력해 볼게. <laughs> 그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도 많이 괴롭히고 싶은 거 참는 거거든. 알았어, 이런 얘기는 나중에 집에 가서 하자. 일단 데이트하면서 일하러 가자.